귀여워. 눈이 안 보일 정도로.
오늘 소개하는 아이는 뽀야입니다. 작은 갈색 푸들로 보호소에 오는 학생 봉사자들에게 구조되었다는데요.
너 이렇게 복슬복슬하게 생겼냐?
금세 적응했네.
역시 애들이 다 신나하네요. 뽀야, 뽀야. 또 조용해졌어. 눈이 조금. 눈 뭐야? 야, 가볼까? 목줄이라 그런가? 좀 덜 움직이는 것 같은데? 아, 뛸까? 뛰어볼까? 가자, 가자. 뛰자, 뛰자. 아이고, 아이고. 주저앉았어.
목줄이 어색한지 한자리에 멈춰서 움직이지 않는데요. 보호소에 있는 몸줄을 한참을 찾아 다시 바꿔줬습니다.
가요? 나뭇잎, 낙엽 또. 건반이에 이어 또 낙엽. 또 낙엽 붙었어요, 턱에. 살랑살랑 거리더니. 가볼까? 일로 와봐, 와봐. 움직여보자. 음.
낫지 이게.
사실 얌전한 성격의 뽀야는 의외로 사람도 좋아하고 친구들과 노는 것도 좋아하는 아이인데요. 어쩌면 유기동물을 입양한다는 건, 아니 새로운 가족을 맞이한다는 건 서로를 이해하고 맞춰주는 많은 시간이 필요한 일입니다. 어쩌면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어려운 날이 계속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힘들고 아픈 시간을 곁에서 지켜주는 게 진정한 가족이 아닐까요? 유기동물 부탁해에서 뽀야의 가족을 찾고 있습니다.
유기동물을 부탁해.